캡틴 하, 예. 에이헵 여기 뒤쪽에 서주시면 되겠습니다. 하정우 씨 모십니다. 자, 올 겨울 가장 섹시한 남자 캡틴 에이헵 왼쪽부터 봐주시고요. 네, 정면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정면 아래쪽도 봐주시고요. 정면 위쪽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늘 관객들을 사로잡는 하정우 씨, 캡틴 하 잠시 후에 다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쪽에 계시겠어요? 예, 저쪽으로. 자, 이번에는 올겨울 인텔리 섹시미로 관객들을 사로잡을 닥터 윤지 역의 이선균 씨 모십니다. 네, 이선균 씨 왼쪽부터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을 봐주시고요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정면 아래쪽, 정면 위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올겨울 인텔리 섹시미로 돌아온 이선균 씨입니다. 잠시 그 자리에 계시고요. 캡틴 하 다시 모십니다. 네, 두 분이 드디어 만났습니다. 왼쪽부터 봐주시죠. 정면을 봐주시죠. 이천십팔 년 세기의 만남이라고 할 수 있는 캡틴 하와 닥터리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두 분의 역대급 케미가 빛났던 PMC 정면 봐주시고요. 두 분 크로스 파이팅을 한번 해볼까요? 크로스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서로. 어? 크로스 파이팅 한번 합시다. 자, 아니 아니요. 두 분이 크로스. 두 분이. 그렇죠. 자, 아, 크로스 파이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손을 맞잡아 볼까요? 그러면 한번 맞잡아 볼까요? 자, 더티 섹시, 인텔리 섹시. 네. 아, 멋집니다. 감독님 모시도록 하겠습니다. 김병우 감독님. 네, 중앙에 서주시죠. 섹시한 이 세 남자 왼쪽부터 봐주시죠. 자, 정면 봐주시고요. 오른쪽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제 정면을 보시고 올겨울 하반기 최고의 기대작 PMC 파이팅을 한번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PMC 더 벙커 파이팅! 네, 파이팅입니다. 감독님 파이팅 해주실 때 감독님 네, 굉장히 새롭습니다. 네, PMC 더 벙커 주역분들을 아쉽지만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